일렉트릭 제라입니다. 자, 오늘은 6월 24일에 출제된 문제를 한번 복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24일 날 나온 도면은 자동 온도가 출제되었죠. 그래서 6월 20일 날에 이어가지고 자동 온도가 두 번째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동 온도 나왔으면은 제어판 기구 배치도 같이 한번 볼까요? 우선 MCB랑 EF 들어가는 건 동일하죠. 그리고 플리커 릴레이 들어가고 당연히 자동온도 도면이니까 온도 계전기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이걸 도와줄 수 있게끔 8핀 릴레이 하나 추가되고, 그리고 타이머 릴레이, 그리고 전자과부하 계전기인 EOCR 1, 2가 이렇게 출제가 되었고, MC1, MC2 전자접촉기 두 개가 이렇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22일과 23일에 컨베이어 정역회로가 나온 후에 또 다시 자동온도가 나왔어요. 일정한 틀이 없이 뭐가 나올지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7일 동안 시험 보시는 동안에 어떤 특별한 패턴이 있는 게 아니라 이거 나왔다가 저거 나왔다가 이거 나왔다가 저거 나왔다가. 그래서 선생님들도 많이 당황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게 2회차 때부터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됐으니까요. 네, 그렇다 하더라도 상당히 6월 20일 나왔던 문제와 차이가 없었습니다. 자, 배관 부분 간단해 보겠습니다. 자, 배관 부분은 실제로 그 시험 문제를 보관하진 않았습니다. 기본적으로 나오는 것들 그냥 같이 한번 볼게요. 램프, 레드 램프, 그린 램프 하나씩 들어가고, 화이트 램프, 황색 램프, 램프 각각 하나씩 들어가는 거 동일하고, PB1과 PB2, 푸시 버튼 두 개 들어가는 거 동일합니다. 그리고 전원선 TB1이랑 그리고 TC 이렇게 TB4로 나오고 junction box로 분기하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TB2, TB3 단자대 이렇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배관은 20일과 별 차이 없이 그냥 똑같이 제어용 기구들도 똑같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건 회로도겠죠. 자, 회로도를 딱 보겠습니다. 자, 우선 같이 한번 넘버링을 같이 해보시고, 그리고 조금 좀 특이할 점들, 좀 주의할 좀 부분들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MCB 인입선 1, 2, 3이고 나오는 선 4, 5, 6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MC1과 MC2 들어가는 인입선 1, 2, 3, 나오는 선 7, 8, 9, 그리고 1, 2, 3, 7, 8, 9, MC1, MC2 똑같고 주회로 라인 EOCR1과 EOCR2도 어떻게 되죠? 동일하죠. 1, 2, 3, 7, 8, 9, 1, 2, 3, 7, 8, 9. 그 다음에 EF 부분은 1, 2, 3, 4 하면 되겠죠. 그리고 쭉 반절 나눠가지고 왼쪽은 뭐 주회로 라인으로 쓰인다는 거 알고 계실 거고, 오른쪽 부분은 이제 제어회로 라인이라고 하죠. 그래서 황색선 1.5 스퀘어 전선을 사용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모양이 조금 특이할 것은 없어요. 상당히 평이한 문제였어요. 그래서 전원부 라인 또 해볼게요. EOCR 1, 2 같이 붙어있는 형태 나왔네요. 조금 특이하게 6번, 12번, 6번, 12번, WL 1, 2번, 플리커 릴레이 2번, 7번, YL은 들어가는 선 나가는 선밖에 없으니까 1, 2번, X 2, 7번, TC. 자, TC 잊어먹으면 안 되죠. 자, 다시 한번 넘어갈게요. 자, TC 전원부는 뭐죠? 7번, 8번. 그리고 열전이라고 해가지고 온도 파악하는 거 1번, 2번 사용할 거고, 자, 공통은 4번 쓸 거고, 이 4번 공통에 A와 B가 있을 텐데, 자, A는 5번이고 B는 6번입니다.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TC 전원부 7번, 8번하고 열전 부분 1, 2번 해주십니다. 자, MC2 6번, 12번, RL 1, 2, 타이머 2, 7, MC1 6번, 12번, GL 1, 2. 자, 그러면 전원부 라인 전부 해놨습니다. 그럼 EOCR 접점부 한번 해볼게요. 자, 10번 공통 잡고 B접점은 4번, A 접점 5번. 그리고 여기 또 10번이고 여기 B접점 4번, A 접점 5번이죠. 자, 그리고 플리커 릴레이 해볼게요. 플리커 릴레이가 얘가 조금 함정으로 나온 거예요. 이 부분이 약간 함정이었어. 색깔을 좀 다른 색으로 할게요. 보통은 8번, 6번을 나오는데 얘는 좀 특이하게 이날은 8번, 5번으로 B접점이 나왔어요. 약간의 함정이죠. 선생님들이 기존에 봤던 도면과는 조금 차이가 있게끔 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푸시 버튼 해야겠죠. PB1 A 접점 3, 4번, PB0 B 접점 1, 2번이겠네요. 자, 그 다음에 X 접점 해볼게요. X 여기랑 여기 있네요. 자, 공통법칙 기억하시나요? 자, 여기 한번 지울게요. 자, 공통법칙 첫 번째가 공통점으로 찍혀 있다. 두 번째가 같은 릴레이다. 세 번째가 AB 접점이 각각 하나씩이다.
자, 그러면은 얘 볼게요. 공통점, 같은 공통점은 맞아요. 맞죠? 그리고 같은 릴레이도 맞아요. 근데 A, B 접점이 각 하나씩이었는데 여기도 A, 여기도 A니까 얘네들은 따로따로 써줘야 되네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 8번, 6번 써주시면은 다른 A 접점 1번과 3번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타이머 1시 A 접점 있네요. 타이머 1시 A 접점 8번, 6번 써주시고, 그 다음에 MC1과 MC2 있네요. 둘 다 A 접점이네요. 그러면은 자, MC는 A 접점은 4번, 10번, B 접점은 5번, 11번이니까 그냥 4번, 10번, 여기도 4번, 10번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그 다음 부분, 이 TC 부분은 어떻게 되죠? 공통점 찍혀 있고 같은 릴레이고 A, B 접점 각각 하나씩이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완벽하게 공통이네요. 그럼 공통점 TC의 공통은 4번 공통이고, 자, A 접점은 5번이라고 아까 분명 설명드렸죠? 그리고 B 접점은 6번인 거 기억하시고 계실 겁니다. 자, 문제 난이도는 20일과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없었어요. 차이만 조금 보시면은 EOCR 접점 조금 20일과 차이가 있던 거랑 플리커 릴레이 이 부분 조금 기존 도면들과 약간의 차이를 둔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날도 합격자가 굉장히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24일도 자동온도 나왔고 25일도 그 다음날도 자동온도 나왔죠. 그러면 25일날 자동온도 나온 것도 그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한번 쭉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일렉트릭 자라였습니다.